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물고기를 잡아드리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알려드리며 도와드리고 있는 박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려고 가지고 온 종목, 제가 씨젠 가지고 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2020년 대세 상승 이후에 3년 동안 꾸준히 하락한 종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최근 상승이 추세 변곡의 지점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상승이 끝나는 지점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제가 결론부터 이야기를 드리자면 현 시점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종목이고요. 목표가를 최소 47,000원, 여기 제가 먼저 끄어 두었는데 47,000원까지는 가지고 가셔야 된다. 미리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아시다시피 최근에 씨젠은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국내 대기업과의 협업만으로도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려질 수 있는데 세계 굴지의 대기업 MS 마이크로소프트의 글로벌 헬스케어 팀과 협업이 진행이 되었고요. 아시다시피 최근에 중국의 치사율 100% 변이 바이러스가 실험이 진행된 부분도 함께 부각이 되어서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절대 현 시점 매도할 필요 없다는 게 MS라는 마이크로소프트 회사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이해는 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국일제지 보시게 된다면 요때 2019년도에 그래핀 관련으로 구글에서 국일제지를 인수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확인해 보신다면 600% 가까운 상승률이 보이실 텐데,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었던 게 구글이라는 세계 굴지의 대기업이 인수를 한다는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재료만으로 그래핀이라는 재료와 함께 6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씨젠도 충분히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렇다면 이 씨젠 많은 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재료에 대한 정리와 함께 현 증권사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에 대해서 제가 다 체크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현 시점 대응 전략과 함께 각 시나리오에 따른 주가 변동에 따른 대응 전략 모두 다 제가 체크해서 약 50페이지 가까운 분량을 제가 정리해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하시고 난 뒤에 대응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부분들 어렵지 않게 상단에 보시면 나오시는 제 개인 번호 010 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단타 종목들 무료로 100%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요. 주력으로 가지고 있는 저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다 100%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잠시 이야기 드릴 텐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씨젠 나갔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단타 관점으로는 어떻게 접근하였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 텐데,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단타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 보시게 되시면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제가 실제로 지금 뿌리오 문자 사이트 들어와서 문자 발송 결과에 대해서 같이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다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라고 제 이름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010-8000번에 1904번 제 개인 번호 단 하나가 등록이 되어 있으시죠. 문자 발송해드린 시간도 8시 44분으로 개장 전에 미리 제가 보내드렸고요. 154분 문자 발송해주신 분들 제가 한 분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서 실패 없이 전부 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문자 받으신 분들이라면 매수하는데 전혀 어려움도 없으셨을 거고요. 오늘 세 종목 모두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다들 수익이 잘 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발송해드린 종목은 씨젠과 HL 테라퓨틱스 그리고 HL 생명과학까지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종목 세 종목이 저희가 시가로 매수가 진행이 되었던 종목이죠. 시가 매수 이후 오늘 HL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도달 시 제가 홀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오늘 상한가까지 진행이 돼 주었고요. 이렇게 지금 매수 진행된 종목들이 어떻게 오늘 매수가 되었고 매도가 되었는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저희가 매수 종목이었던 씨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매수가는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고요. 손절가는 23,000원, 그리고 목표가는 28,000원까지 지켜보면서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이후 잔량은 전량, 목표가를 손절가로 잡고 추가 대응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매수한 이유에 대해서도 MS 글로벌 헬스케어 팀과 협업이 진행된 종목이고 저희가 스윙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렸었지만 지금 금일, 오늘은 단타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스윙 종목 비중과는 별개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한다고 이야기를 전부 다 드렸죠. 매수가 이후 오늘 목표가 그대로 다이렉트로 도달해 주면서 16% 가까운 수익이 지금 확인이 되실 겁니다. 16% 도달 이후 28,000원 목표가로 잡고 추가 대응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대 수익은 여기 확인하실 수 있는 20% 이상 수익이 난 게 직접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단타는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인 HL 테라퓨틱스, 오늘 기분 좋게 상한가까지 도달하면서 전량 홀딩 하고 있는 수익이 극대화된 종목인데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확인을 해볼 텐데요. 보시게 되신다면 매수가, 시가 매수를 진행하였고요. 금일 목표가 상한가 도달 시 홀딩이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손절가는 5,500원으로 조금 낮게 잡아드렸는데 만약에 상한가 도달하지 못할 경우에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10시 30분까지 확인 이후 매도로 대응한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행히 10시 30분 전에 오전장 중에 상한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추가로 홀딩 유지하면서 지금 수익이 극대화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 내일까지 대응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신다면 갭을 상당히 상당히 크게 띄우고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신 분들 약 20% 가까운 수익으로 보유하고 계실 텐데요. 이 종목에 대해선 제가 내일 문자 발송해 드릴 때 해당 종목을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함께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제가 추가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야기 드려야 될 생명과학, HLB 생명과학도 확인해 보시게 되신다면 시가 매수 이후의 목표가는 14,500원까지 제가 잡아드렸고요. 손절가가 12,000원, 다행히 오늘도 12,000원 손절가 깨지 않고 그대로 수익까지 목표가에 도달해준 모습 확인되시죠? 이렇게 제가 목표가 도달하면 마찬가지로 해당 종목도 50%는 매도하고 나머지 잔량은 14,500원 목표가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하시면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오늘 수익을 보시게 되신다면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당연히 깨지지 않았고요. 목표가인 14,500원 도달 이후에는 여러 번 깨진 모습이 보여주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익은 없었지만 현재 18% 가까운 수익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단타 종목만 보더라도 16%, 20%, 18% 이렇게 수익이 나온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타는 이렇게 매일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야 되고요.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지금 매매하는 데 있어서 단타에 대해서 특히 좀 힘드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저한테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꼼꼼히 체크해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꼭 문자 받아보시고 놓치지 않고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수익률 자체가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매매하고 있는 스윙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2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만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이후에는 3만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